어디 한번 장치를 살펴볼까요? 수상한 직사각형 장치의 가장자리에 6개의 원이 박혀 있어요. 원 안에는 짧은 바늘 같은 것이 들어있는데 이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은 모두 달라요.
이 원들 누르거나 돌려서 작동하는 버튼은 아닌 것 같네요. 장치의 중앙부는 비어 있고요. 아, 여기 자세히 보니 미세한 스크래치 자국 같은 게 있네요.
이외에 특별한 점은 없어 보여요. 가장 신경 쓰이는 건 역시 이 바늘들의 방향이긴 한데요. 말이 뭐 짐작 가는 거 없나요?
저도 바늘의 방향이 신경 쓰여요. 근데 이 바늘을 돌릴 방법이 있어요? 단단한 플라스틱 뚜껑 같은 걸로 덮여 있어서 이걸 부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바늘, 바늘이라. 응? 잠깐. 그러고 보니 이 원들 왠지 나침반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오.
오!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나침반, 스크래치, 아이시아의 유물, 자성?
음?
만약 이것들이 정말 나침반이라면 이 퍼즐 의외로 쉽게 풀 수 있을지도 몰라요.
에? 진짜요?
아, 역시 네티 선배님, 너무 멋지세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나침반의 바늘은 자성에 의해 움직여요. 아까 직사각형의 중앙부에 스크래치가 나 있다고 했었죠? 그건 아마 문의 열쇠가 되는 무언가를 중앙부에 태그하며 자연스레 생긴 흔적 같은 것.
오.
아이시아 회장이 보여주었던 유물의 뒷면에도 비슷한 흔적이 남아있었어요.
오.
그리고 그 유물은 강한 자성을 띠고 있었고요.
아! 그럼 아이시아 회장의 유물이 이 퍼즐의 열쇠였군요! 보나마나 유물은 다시 회장이 회수해 갔을 테고 다른 자석이 있으려나?
집안을 뒤져서 자석을 찾아볼까요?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저예요. 자철석의 용조.
오.
오오오, 오, 뭔가야.
보세요. 이렇게 자성을 띠는 저의 꼬리를 이곳에 가져다 대면 자성에 이끌린 나침반의 바늘이 제 꼬리가 있는 방향을 가리키게 되겠죠.
오,
오! 바늘이 움직였어요!
맞아요, 선배님! 진짜 최고의 선배!
<laughs> 이 정도는 별거 아니에요.
야, 아트팀 정말 변태다.
자, 이번엔 반대로 제 꼬리를 옮기면 바늘이 꼬리를 따라오겠죠?
말도 안 돼! 선배님이 용족이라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laughs>
크! 역시 제 탐험 친구다워요, 네티님!
여러분, 놀라기엔 아직 일러요. 지금부터가 진짜라고요.
오, 오, 오,
이게 바로 자성이라는 거거든요.
오, 열렸다.
후, 문이 열렸네요. 하도 오래된 건물이라 혹시라도 장치의 트리거가 작동하지 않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고대 이종족이 사용하던 잠금 장치는 이런 간단한 퍼즐 방식으로 설계, 제작되었나 보군요. 아주 재미있어요. 연구할 가치가 있어 보여요. <laughs> 과연 이 안에는 어떤 보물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렇게 비밀스러운 곳에 있는 유물이라면 보나마나 굉장한 것이 숨겨져 있겠죠? <laughs> 이제 내 것이에요. 유물을 다시 저에게 주세요.
네, 알겠어요! 근데 선배님, 뭔가 이상해요.
음,
이걸 어쩌면 좋죠?
어? 왜요?
음.
무슨 문제라도...
이 고무줄총은 이제 제 건데.
<laughs> 어?
왜? 오팔, 장난칠 때가 아니에요. 어서 유물을!
어허! 선배님, 제 말 못 들으셨어요?
<laughs>
이건 제 거라고요. 그 이상 더 다가오시면 아주 눈물 팡팡 흘리실 때까지 떼찌떼찌 해드릴 거예요.
떼찌, 떼찌.
으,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왜 갑자기 니들끼리 배신 파티를 벌이고 있어?
아까부터 쫑알쫑알 말이 많으시네요.
<laughs>
옆에 있는 냉장고를 다 털어서 와구와구 먹어버려야 정신을 차리시려나?
뭐라고? 너 말 다 했어?
오팔이 흑화했어!
유물을 만지작거린 이후부터 뭔가 이상해진 걸 봐서는 유물에 무슨 저주라도 걸려있는 걸까요? 어쩐지 유물을 들고 있을 때 뭔가에 신 느낌이 들더라니.
그치만 아이샤 회장님은 평소와 같았는데?
<laughs>
야! 난 좀 나쁘긴 해도 폭력을 막 휘두르는 엘프는 아니라고!
어허! 레이 선배님들! 왜 이리 시끄러워요? 다들 이 오팔에게 혼나고 싶은 거예요? 양산으로 비오는 날 먼지 폴폴 날 때까지 후두루 찹찹 맞고 싶으시냐고요?
너무 폭력적이야.
에헷.
오팔, 그 유물은 아무래도 이상해요. 어서 바닥에 내려놔요.
허흥! 선배님, 수작질이 너무 티난다고요. 제가 이 유물을 내려놓으면 얌체처럼 이것만 쑥 빼가실 거죠? 다 알아요!
<laughs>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다 비켜! 저 이종 용격 용족은 내가 직접 상대하겠다!
이중 용격.
나에겐 냉장고에 숨겨두었던 비장의 무기! 아주 길고 날카롭고 차가운
오.
고드름이 있다고!
오.
거기 오팔이! 나의 현란한 고드름 돌리기 기술을 봐라! 벌써 무섭지? 막 항복하고 싶지? 지금이라도 울면서 무릎 꿇고 빌면 곱게 지상으로 보내줄 수 있...
<laughs>
아! 따가워! 야! 치사하게 칼싸움에서 고무줄총을 쓰는 게 어딨어!
그건 제 맘이죠. 그러니 그렇게 건방지게 굴지 마시라고요. 어허, 어허!
탈출이다 냉장고!
<laughs> 냉장고 위에 타는 거야?
출발합니다.
오.
회장님! 아이샤 회장님!
냉장고를 타고 날아가고 있어요!
<laughs> 대체 냉장고는 뭐냐?
안 돼! 내 유물이! 내 고무줄총이! <laughs>
오.
사실 저 이런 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유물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는 저라고요.
오.
냉장고 저기에 있어요. 조금만, 조금만 더 가까이. 그 고무줄 총은 내 거예요.
오.
잠깐! 혹시 저거, 저 파란색 가루로 된 게 냉장고인가요?
네?
뭐? 냉장고가 가루가 됐다고? 어머나! 아주 고운 가루가 됐어요. 신기해라.
냉장고가 가루가 되었다면
오.
냉장고 안에 들어있던 유물도 분명히...
<laughs>
선배님, 괜찮으세요? 선배님!
아니, 분명 핵폭발도 견딜 만큼 튼튼하다고 하지 않았어요? 고작 이 정도 위력의 폭탄에 저렇게 가루가 된다고요?
내가 그럴 줄 어떻게 알았겠냐고! 얼마 전에 사내 휴게실에서 틀어준 영화에선 멀쩡히 견뎠단 말이야! 회사에 돌아가면 냉장고 개발 관련자들부터 싹 다 해고해버릴 거야!
직원들도 다 나랑 같은 신세구나. 아휴.
<laughs> 이제 둘러보니 아주 못 쓸 땅이 되었네. 이제 유물도 없어져서 아무런 가치가 없어! 돈도 버리고 시간도 낭비하고 땅도 날려먹고 이게 대체 뭐냐고!
에이, 회장님. 돈도 많고 시간도 많잖아요. 뭐가 걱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힘내시라고요.
너 지금 나 비꼬는 거지?
<laughs>
아니에요, 회장님. 전 지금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걸요.
감사? 나한테? 도대체 왜?
네, 회장님께서 절 내던지고 떠나주신 덕분에 두 분에게 고해성사할 타이밍이 생겼지 뭐예요. 만약 그때 회장님을 따라 탈출해버렸다면 네티님과 오팔에게 영원히 구제불능 배신자로 낙인 찍혔겠죠.
배신자 요정. 흠.
이렇게 돼서 참 다행이에요. 절 버려주셔서 감사해요, 회장님. <laughs>
<laughs>
왠지 더 열받는 기분인데?
됐어. 이렇게 의미 없는 대화를 주고받을 시간에 본사로 돌아가서 상황 정리를 다시 해야겠어. 이 부지는 해고야. 그냥 다른 곳에 신사옥 지으면 그만이지. 그리고 마리 너도 진짜 해고야. 알아들었으면 네 갈 길이나 가!
네? 잠깐만요. 보스는요? 쥐 잡는 로봇은요? 줄 건 줘야죠. 회장님!
유물이, 내 유물이 가루가 되어버렸어요. 냉장고와 함께 가루가 되어 나풀나풀 <laughs> 멀리 멀리. 다 내 탓이에요. 내가 괜히 폭탄을 쓰자고 마리를 부추겨서.
선배님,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선배님의 고무줄총은 좋은 주말 농장으로 갔을 거예요. 그 유물도 선배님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건 원치 않을 거라고요.
지금도 눈만 감으면 고무줄 총의 모습이 아른거려요. 오팔은 고무줄 총을 써보기라도 했지만 전 제대로 만져보지도 못했단 말이에요. 오랜만에 정말 값져 보이는 유물이었는데 유물의 능력이나 저주에 대해서도 꼭 연구해보고 싶었는데.
선배님, 네티 선배님. 선배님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값진 보물이 선배님 눈앞에 있어요.
음.
에? 뭐라고요?
비록 유물은 아닐지라도 선배님께서 발굴하신 원석들 중 가장 빛나고 멋진 저 오팔이 여기에 있다고요.
그건 그런데 오팔은 오팔이고 유물은 유물.
선배님!
<laughs>
지금 바로 절 처음 발굴하셨던 순간을 생각해보세요. 자, 떠올리셨나요? 그럼 다시 상상해보는 거예요. 지금 선배님의 눈앞에 원석이었던 저와 고무줄총이 있어요. 선배님은 어떤 걸 더 소중히 발굴하실 건가요?
그건 당연히 지금 내 앞에 있는 오팔이에요.
오.
그렇죠, 선배님! <laughs> 선배님, 엘리아스는 아주 넓은 곳이에요. 아직 우리가 가보지 못한 곳도 많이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곳에서 아직 발굴되지 못한 많은 용족 후배들과 유물들이 선배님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요. 그러니 그런 이상한 유물 같은 것 때문에 그렇게 슬퍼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저 오팔이 언제나 선배님을 응원할 테니까요.
오팔, 저 같은 용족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말해주는 건가요? 처음 지하의 땅굴에서 원석을 파냈을 때만 해도 그저 힝힝거리기만 하던 철부지였는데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어엿한 용족이 되었군요.
힝힝.
어딘가 뿌듯한 느낌이 드네요.
에헤, 뿌듯! 제가 그렇게나 성장한 걸까요? 에헤헤.
조금은요. 사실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말하는 걸 보니까. 뭐, 그래요. 오팔의 말처럼 이미 사라진 유물에 미련을 가지며 낭비할 시간이 없어요. 아직 세상엔 많은 유물과 원석이 잠들어 있으니까요. 그런 것쯤은 그냥 언제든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재정비해서 새로운 탐험을 다시 떠날 거예요. 고마워요, 오팔. 덕분에 다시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나는 할 수 있어요.
음흠.
네네, 선배님은 할 수 있어요. 에헤.
좋아요. 그럼 가볼까요?
네?
어서 저를 새 유적으로 인도하세요, 오팔.
<laughs>
전에 봤던 그 게시판에 새로 올라온 핫플레이스는 없나요? 거기에 또 무슨 유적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에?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에헤.
그럼 출발이에요!
오팔은 네티의 눈치를 보며 모나티엄을 하루 종일 종횡무진해야만 했다. 어떻게든 네티에게서 벗어나려던 오팔은 세계수 교단 건물을 유적지라고 말한 후 도망쳐버렸고, 네티는 교단 지하실의 문을 드릴로 뚫으려다 네레에게 잡혀 교단 앞에서 벌을 서야 했다. 며칠 후에 미안하다는 사과문과 함께 교단에 정식으로 입교했을 때에도 네티의 머릿속은 여전히 교단 지하를 발굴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런 거예요.